네, 다음.
어.
어, 여성 중에는 오르가즘을 못 느낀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까 얘기했죠. 네, 기준치가 높은 걸까요? 아니면 진짜 못 느끼는 걸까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안 느꼈다는데 우리가 뭐라고 하겠어요.
근데 진짜 십 퍼센트면 너무 적은 사람들이
<laughs> 음, 그러니까 내 말은 그만큼 섹스를 할 때 노력하지 않아. 파트너가.
아.
누가? 남자가.
근데 그냥 좋은 행위라고 그게 이제 필 받아가지고 막 서로가 몸이 엉키고 이 정도로 생각하지 이거를 부부 관계에 있어서 서로 노력해야 된다는 인식이 정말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게 결국은 엄청 땀 흘려서 하거나 안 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택해요.
음, 그냥
음.
그래서 만
피스톤 운동만. 네.
음.
그리고 이렇게 접촉하고 만지는 자체도 다 성행위에 속해요.
음.
당연히 서로 감각을 알고 어디가 좋은지 이런 거를 그 노력을 안 한다니까.
음, 음, 음.
그리고 이 여자가 정말 오르가즘을 느끼냐 못 느끼냐는 물론 이제 그 환자들 와서 말을 하면 이제 가짜로 신랑이 빨리 끝나라고 뭐 하는 척한다 이런 분 정말 있어요.
음. 음, 음. 아,
음.
이런 어 이런 거는 이제 뭐 현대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이긴 해요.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주중에 막 바쁜데 하려고 하지 말고 주말에 시간을 내야지.
음.
음.
저희 환자들 중에 어떤 분이 임신을 위해 몸이 태어났어. 루프를 넣어도 루프가 다 따, 빠져나와 버려. 진짜 루프, 루프를 거부해.
어.
이게 그런 하여간 임을, 어, 루프를 거부해.
루프를 거부해.
그래갖고 임신이 너무 잘 돼서 얘는 진짜 고민한 친구인데 결국 남편이 제발 정관 수술을 해라 이렇게 해도 그것 때문에 무서워서 못하기도 하고 또 이들은 하여간 사이, 사이는 너무 좋아.
음. 음. 음.
근데 이제 여자가 그 남자가 자면 임신이 하니까 맨날 피하는 거야.
음.
그 부부관계가 안 되잖아.
아.
그래갖고 나한테 루프를 몇 번 했는데 선생님 진짜 루프가 나와버려. 그래서 내가 너는 임신을 위해서 태어난 애라.
음.
계속 임신해라.
음. 음, 음, 음,
막 이럴 정도로.
음.
음.
그랬는데 그 남편이 어쨌든 죽어도 안 한다는 정관 수술을 어느 날 했어요.
어.
음.
왜냐면 여자가 안 자주니까.
음.
아.
이제 그, 그래서 했는데 이 두 부부가 주말에, 그러니까 한 달에 뭐 네 번을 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주말 뭐 어디 여, 그 뭐 어디 그 숙소 가고 이런 비용이 꽤 들던데.
네.
그래서 <laughs> 알아?
<laughs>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생각보다 월급쟁이들이 그 투자를 그렇게 열심히 집도 있는데 묻던데 막 이러면서
네.
음.
잘 안 하게 되는데 이들은 뭐 가, 뭐지 부부가 된 지 이제 채 됐으니까 그 돈을 그렇게 쓰나 이랬대.
음, 음.
그랬는데 이 남편이 정관 수술하고 임신에부터 해방된 이후로는 한 달에 한 번을 어 정말 그 어디 모르겠어.
음. 아.
하여간 숲속에 있는 데래. 거기 가서 정말 하고 오면 진짜 한 달이 금방 가고 그 한 달 뒤가 어 어느 날은 이제 이렇게 그 공짜로 무료 숙박권이 나올 정도의 헬스들이 어 헬스들이 막 그럴 때 너무 그날은 너무 행복해서 <laughs> 더 좋았다는 막 이러면서 이게 부부가 노력한다는 건 정말 여러 가지가 있죠.
어. 아, 기다려, 기다려진. 아, 이 도장을 찍어가지고. <laughs> 아.
음.
네네네네. 그다음에 정액은 질 아닌 질외 사정을 하면 어, 그 남성의 성기가 기능을 잇나요?
응?
질 아니, 그러니까 질외 사정을 해, 할 경우.
뭐 자기네들이 이제 이렇게 마스터베이션이라고 자위를 하는데 그래도 액은 나오는데. 근데 물론 정자 그 액을 나온 애로 시험관을 해보고 이렇게 하진 안 해보잖아.
음, 네, 그렇죠.
어, 근데 우리는 이제, 아, 근데 시험관이 그렇게 해요. 본인이 가서 자위를 해서 받아서 그 정자를 빼서 이렇게 수정을 시키니까 기능을 할 거예요. 정자는 정자요.
네, 네. 그렇죠. 네.
음, 음.
<laughs> 정답, 정답도.
<laughs> 정자는 정자다.
가장 이 세상에서 강력한 힘을 가진 제일 작은, 네, 네.
어, 가진 정자다. 어, 정자다.
다음. 질염 증상이 있는 것 같은데 관계를 가져, 가지면 성병이 될 수 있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이제 자기가 어떤 균에 가장 취약한지는 진료를 통해서 알아봐야 되고, 이게 성병이 아니고 약해서 생기는 것들은 이제 뭐 비타민 C도 먹고 뭐 이렇게 해서 C를 먹어줘야 돼.
음. 음.
여자한테 얼굴 피부도 좋아지지만 면역을 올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고, 어쨌든 산부인과 진료는 한번 본인이 질염이 심하다고 생각하거나 자주 걸린다고 생각하면 원인을 그 선생님하고 앉아서 분석을 한번 해보세요.
아. 아.
음, 찾아드릴 거예요.
음. 네. 쓰리섬을 하게 되면 될 경우 성병 특히 에이즈에 걸리나요? 이거는 확실히 걸린다고는 말을 못하죠.
근데 threesome이 뭐예요?
쓰리섬 아시는 분?
아, 세 시간?
아니, 셋이서.
아, 세 시간이 아니라 셋이서.
어, 셋이서. 남자 하나 여자 둘 또는 여자 하나에 남자 둘?
아, 아, 미안하네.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이 단어 자체도 몰라서 세, 세 시간 하는 줄 알았는데 세 시간 하면 아파, 아프겠다라고 말해주려고 했는데. <laughs> Threesome.
에, 에이즈는 그럼 어디서 오는 거예요?
물론 에이즈는 에이즈 균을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했을 때 생기는데 그런 균을 가진 사람들이 있죠.
아니 근데 에이즈가 없는 사람들끼리에서도 그게 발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에이, 그러니까 안 되지.
그건 아니죠.
예.
네. 어, 괜찮다고 하는데요. 네.
음.
취향이.
<laughs> 취향이니까.
네네. 성관계를 마, 많이 하지 않았는데도 질 방귀가 자꾸 나오는 건 왜일까요?
음, 이런 경우는 이제 아가씨인데 예를 들면 별로 자기는 파트너도 별로 안 만나봤는데 할 때마다 그거는 이제 여자분이 질근육이 너무 약한 거죠.
질 방귀라는 거는 사실 똥꼬로 방구를 뿡 끼는 게 아니라 질에서 바람이 새어 나오면서 뿍 소리가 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안에가 탄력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피스톤 운동을 할 때 원래 이렇게 들어오면 삽입을 할 때 얘가 깍, 이게 꽉, 그러니까 남, 남자의 크기를 내가 크게 만들 수도 있고 작게 만들 수도 있다니까.
남자의 크기를요?
남자의 그 왜 남자가 딱 들어왔는데 여자가 꽉 조일 줄 알면 이 남자는 자기가 꽉 끼는 느낌을 들어서 자기가 엄청 크게 크다고 자신만만하게 살지 않을까?
아, 아, 어, 음,
근데 어떤 여자랑 했는데 이, 여, 이 여자는 맨날 빠져버려. 그럼 이 남자는 자기는 너무 작은 거 아닐까?
음, 아, 아,
이러지 않을까? 근데 여자애한테 달렸다는 거지. 그 여자가 뭐냐면 이렇게 수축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느냐 없느냐.
아,
그게 케겔 운동이라니까.
음.
케겔 운동이라니까.
기승전 케겔 운동.
케겔 운동.
네. 남성의 성병, 성관계 전 알 수 있나요?
이렇게 어, 궤양이 있으면 이상한 거고, 어쨌든 고름이 있으면 이상한 거고, 뭐가 이렇게 더럽게 끼어 있으면 이상한 거지.
음, 음.
이제 일반 염증균, 냉, 남자인데 냉이 있으면 좀 이상한 거야. 그 다음에 음, 그러면 이상한 거라고.
남자가 냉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소변에서도 염증이 생길 수 있으니, 그런 염증이 있으면 어쨌든 우리한테는 염증이 없는 아이, 아이, 아이래.
어, 아.
염증 없는 친구랑 해도 내가 염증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진다니까요.
음.
질 안으로 들어온 순간.
어, 그러면 어쨌든 샤워를 하고 관계를 갖는 게 제일 좋은.
제일 좋은, 생각보다 경부암이 우리나라 동양이 더 많아요. 근데 외국은 어쨌든 만지면, 어쨌든 만지면 여자는 조금은 이제 액이 나온 상태로 들어오고, 또 그들은 뭐 샤워도 하고 뭐 같이 샤, 물에 가서도 하고 막 이러니까 우리들보다는 생각보다 암이 더 적어요, 경부암이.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씻고 그 사전에 충분히 이제 네, 네, 네.
네, 그런 거 보면 음, 하는 게 더 중요하고, 물론 이제 성기 주변에 사마귀 같은 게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에이치피브이라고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감염이 된 거고, 이 그, 그 가-, 바이러스는 우리한테 오면 경부암을 만든다는 거예요.
음. 아.
근데 그런 게 있는지는 철저히 알아봐야죠.
음. 그 경부암은 그 저희 접종을 십이 세부터.
물론 이제 하고 있지만 우리가 교통사고 보험을 들어야 한다 해서 우리가 보험, 아니, 교통사고 안 나는 거 아니잖아. 보험일 뿐이에요.
아, 아, 아,
나면 도움이 되죠. 더 많이 돈을 안 물리, 안 물리는 것처럼 더 진행 속도가 좀 늦어지죠.
음, 음, 아, 그렇게 도움을 주는 거.
음.
남자도 자궁경부암 백신 맞나요?
백신을 요즘은 이제 좀 깨인 남자들이나, 어, 여자친구가 데려와서 맞추더라고. 너로 인한 원인이라는 걸 좀 인지가 좀 많이 바뀌었어.
오, 아, 아.
근데 이런 것도 하여간 필요해요. 사회적으로 이슈화시키고 알려주는 것도. 음.
네네네. 음, 네네네. 어, 저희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이 전편 케겔 운동 꼭 챙겨보시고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왜 케겔 운동이 아무리 듣고 강사님 영상을 봐도 모르겠다는 분들은 원장님 그 케겔 운동을 도와줄 수 있는 기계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음, 음.
그래서 병원에 내원을 하시면 그렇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계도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일단은 여성분들은 산부인과의 그 눈높이를 낮춰서 빠르게 내원하시고 친하게 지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저희들 만나봤으면 좋겠고요. 어, 여기 오늘 와주신 분들도 감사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강연 어떠셨나요?
네, 저는 부모마음 충전소 대표 문수효입니다. 어, 부부끼리의 관계에서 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은 인식하고 있었는데요. 사실 어, 남자와 여자 그리고 이 두 명이 모두 노력해야 된다는 것을 되게 어, 절실하게 느낀 강의였습니다. 어, 너무나 재미있었고 또 실질적인 그런 삶에 이렇게 촥 밀착돼서 실질적으로 해주시는 강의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많이 많이 어, 강의 또 확대됐으면 좋겠고요. 많은 분들이 접하셨으면 좋겠습니다.